삶의 출발점. 인생의 출발점은 사람마다 시대와 환경과 장소 등이 모두 다릅니다. 쌍둥이로 태어나 같은 환경과 같은 장소와 같은 시대에서 시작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의 모습까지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또한 같은 출발점에서 삶을 시작하여 계속 같이 한다 해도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동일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과 삶의 모습이 모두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이 태어나고 성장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닌 진정한 삶의 출발점 앞에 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출발점의 시작도 각기 달라서 어떤 이는 빠르고 어떤 이는 늦으며 또 어떤 이는 적당한 때에 그 출발을 시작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삶의 방향을 어디로 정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을 자각하는 삶의 출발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 안에서 영적인 삶의 출발점도 존재합니다. 인생의 출발점이든 신앙의 출발점이든 우리는 낯선 곳을 걸어가는 나그네와 같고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탐험가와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낯선 곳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그 길을 안내해 줄 든든한 안내자가 있다면 그 길을 가기가 훨씬 수월할 것이며 시간 낭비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출발점이나 신앙의 출발점에서 동행하시기를 원하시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동행을 거부하거나 자신의 힘으로 살겠노라며 하나님 없는 삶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큰 위기나 감당할 수 없는 시련과 큰 질병 앞에 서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도움을 받기 원하며 누군가를 통해 하나님에 대해 듣게 되면서 신앙의 출발점에 서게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기 때문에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 없이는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생명은 그저 아무 탈 없이 잘 먹고 잘 살고 오랫동안 생존하는 것으로 삶의 목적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가장 큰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신이 존재하는 목적을 깨닫고 그 목적을 이루며 나가는 것이며 이럴 때 가장 복되고 즐겁습니다. 물론 하나님 없이 인생의 목적을 깨닫고 만족을 찾는 이들도 있지만 그러한 삶은 살아있는 동안에만 만족을 얻을 뿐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살아서의 삶보다 죽음 이후의 삶이 더 길 것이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믿음을 부정하는 것이겠지만 만에 하나 육신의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면 어찌하겠습니까? 그것이 일억분의 일의 확률이라 해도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그것을 부정하다가 신앙의 삶을 시작조차 못했음을 죽음과 함께 깨닫게 된다면 어찌하겠습니까? 만약 저라면 흐린 날 비가 올 듯 말 듯 할 때에는 우산을 들고 나가겠습니다. 그것이 혹시라도 내릴 비를 맞지 않는 현명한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언제 하나님을 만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이 결정되고 죽음 이후 영원한 생명의 행불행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제 인생 초반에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 크나큰 복이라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십구 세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서 그 당시에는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을 부인한 것에 대해 많이 후회하고 안타까워했는데 세월이 더 지나고 나니 그때는 늦은 때가 아니라 오히려 이른 때였으며 막 세상으로 첫걸음을 떼기 전인 가장 적당한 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인생은 무엇인가를 하기에는 너무 짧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너무 긴 시간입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복된 삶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영원한 삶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이를 더 먹을수록 인생이 결코 길지 않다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태어나고 죽는 육체의 시간뿐이라면 말할 수 없는 허탈감과 허망함에 빠져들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부여받은 육체의 시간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나오기 전에 열 달 동안 어머니의 뱃속에서 준비기간을 거치고 학교에 가기 전에 가정에서 준비기간을 거치며 사회에 나오기 전에 학교에서 준비기간을 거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출발하기 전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동행하기 위한 준비기간을 갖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영원한 삶의 출발점을 맞이할 수도 있지만 영원한 삶의 출발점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이 땅에서의 삶을 전부로 여기고 살다가 삶의 끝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이 영원한 삶의 출발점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기 이전에도 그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들과 동행하시기를 원하셨지만 사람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목사가 된 이유이며 한 사람이라도 더 영원한 삶의 출발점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제 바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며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하고도 영원한 삶의 출발점에 서십시오. 그리하여 그 안에서 인생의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복되고 즐거운 인생의 길을 영원히 걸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